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목차 펴보세요. 이제 교재 제일 앞에 이 목차가 있습니다. 목차에 우리 49회 회계실무가 어떤 주제들이 출제되었는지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무회계는 첫 번째 1번은 금융자산 나왔었네요. 금융자산 중에서 손실충당금, 이제 대손충당금이라는 표현, 같은 표현입니다, 여러분. 대손충당금하고 같은 거죠. 손실충당금이 나왔었고요. 자, 문제 2번은 유형자산이 나왔었는데 사례가 두 개로 쪼개져 있었죠. 큰 문제 각각이 다 25점 배점인데 이렇게 안에서도 큰 문제 안에서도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 1번은 전체가 손실충당금에 관한 물음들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 문제 2번은 전체 25점 배점인데 안에서 사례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독립된 사례라고 표현될 겁니다. 사례 1번과 사례 2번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고 그 안에서만 풀면 된다라고 주어질 거예요. 독립된 사례다라고 주어질 거고, 사례 1번은 유형자산 중에서 아주 전형적인 문제, 장기 할부 취득에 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장기 할부 취득 시에 자산 쪽에서는 감가상각비가 나오고 잡힌 장기 미지급금 부채 쪽에서는 이자 비용이 나온다. 그거에 대한 우리가 흐름을 알고 있냐라는 거를 물어보는 거고, 유형자산 사례 2번은 유형자산 중에서도 자본적 지출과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 우리가 유형자산을 사가지고 시간이 흘러 갖고 있다가 뭐 엘리베이터를 설치한다던가 효용이 증가하는 투자를 한 거예요. 그걸 우리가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죠. 자본적 지출이 일어나고 그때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아니? 라는 걸 물어보시는 거고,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은 회사가 어떤 유형자산을 원래는 예를 들어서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하고 있다가 이거 연수합계법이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 올해부터는 바꿔볼까? 이런 식으로 감가상각을 하는 방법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 변경했을 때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 아니? 라는 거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3번은 재고자산. 사례 1번은 재고자산이고 사례 2번은 수익의 인식. 다른 파트에서 나왔죠. 문제 3번은 다른 파트 두 개가 문제 3번을 구성하고 있는 겁니다. 재고자산에서는 소매재고법, 매출가격 환원법이라고도 부릅니다. 같은 표현이에요. 소매재고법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매가가 있는데 그 매가를 원가로 환원해서 네가 재고자산 기말 금액을 파악할 수 있니? 계산해낼 수 있니? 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수익의 인식. 수익의 인식은 우리가 보통 재고자산 같은 걸 팔았을 때 수익을 인식하는 게 기본적이기 때문에 재고자산하고 아예 관련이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거고, 자, 수익을 인식하는데 평범한 경우가 아니고 건설계약, 이건 어떤 거예요, 여러분? 진행률. 한 번에 물건을 만들어서 야, 팔았다, 매출 얼마, 한 번에 인식하지 말고 건설, 우리 공사 같은 거 오래 걸리잖아요. 아파트를 짓는다고 해봐요. 뭐 1년, 2년, 3년 오래 걸리잖아요. 오래 걸릴 때 언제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느냐. 내가 원가가 투입된 만큼 진행이 된 만큼만 수익과 비용을 인식해라. 얼만큼 진행했는지 확인해서 진행률이란 걸 계산한 다음에 네가 노력한 만큼 수익과 비용을 점점 인식해 나가라. 이런 거잖아요. 이게 건설형 계약입니다.
자, 마지막 재무회계 4번은 또 금융자산 중에서도 요게 이제 다양한 금융자산이 많은데 주식과 채권을 사는 경우를 비교해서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우리가 약자로 FVOCI 금융자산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우리가 금융자산을 크게 세 개로 나누는데 공정가치가 변할 때 우리 시장가가 바뀌는 거죠. 금융자산이 막 시장가격이 바뀌는 거예요. 시장가격이 바뀔 때 그 시장가격 변동을 내가 손익으로 바로 인식하는 게 우리가 FVPL 금융자산이라고 부르는 거고, 지금 이번 시험에 나온 거 이거는 자, 시장 가격이 바뀌었는데 그 시장 가격이 바뀐 거를 나의 단기 손익으로 인식하지 말고 기타 포괄손익이라는 걸로 포괄손익으로 인식해라 라는 게 금융자산이거든요. 그런 금융자산이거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문제 하나하나 풀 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전체 어떤 게 나왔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짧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떤 유형이 있나요? AC 금융자산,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이라고 해서, 자, 공정가치 평가, 그렇게 시장 가격이 바뀐 거를 금융자산의 장부금액에 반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넌 어차피 공정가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네가 이만큼 만기까지 이자와 원금을 받기로 하고 네가 지금 이 자산을, 금융자산을 산 거기 때문에 공정가치 변동을 반영하지 마. 반영하지 말고 상각 후 원가로만 측정하렴. 그게 AC 금융자산이라고 하는 거죠. 자, 요렇게 재무회계는 이렇게 크게 주제가 이번에 4개가 나왔네요. 아주 전형적인 주제들입니다. 원가회계도 뭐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뭐가 나왔는지 짧게 영상 잘라서 다음 문제 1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그냥 할게요. 자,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요. 재무회계 끝났고 원가관리회계 2교시는 뭐가 나왔는지 볼게요. 최신 49회 문제 1번 보조부문 원가의 배부가 나왔습니다. 직접 배부법과 상호배부법을 네가 알고 있냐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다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는 제가 짧게 공부하셨던 분들은 아, 저게 나왔구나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낯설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이제 제가 전체를 그냥 한번 뭐가 나왔는지 가볍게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문제 하나하나 풀 때 꽤 설명을 그때 가서는 충분히 드릴 거예요. 지금은 아, 저런 게 나왔구나 정도만. 보조부문 원가가 이거 여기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가 새우깡을 만든다고 해봐요. 새우깡을 만들면 우리가 새우를 반죽하고 실제로 뭐 튀기고 이런 실제 제조하는 부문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게 아니라 보조하는 공장에서 이 주력되는 제조 부문을 보조하는 부문. 예를 들면 새우깡 만드는 튀기는 기계가 고장났을 때 그걸 고쳐주는 수선 부문. 그리고 어떤 전기 같은 걸 공급하는 또 부문. 이런 그걸 우리는 보조 부문이라고 불러요.
보조 부문에서 발생한 어떤 제조 간접 원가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새우깡이라는 제품에 배부할까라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력이 되는 새우깡 튀기는 기계라면 그 새우깡 튀기는 기계에서 발생한 제조 간접 원가는 계산해서 새우깡 튀기는데 돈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새우깡 원가에 직접적으로 배부할 수 있거든요. 쉽게. 근데 이 새우깡 만드는 튀기는 기계에 들어간 수선비, 새우깡 만드는 튀기는 기계에 들어간 뭐 전기요금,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새우깡에 배부할 것인지 가 고민이 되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일단 보조 부문에서 발생한 제조 간접 원가들을 주력 배부, 주력 부분에다가 배부를 일단 하는 거예요. 새우깡 튀기는 기계가 고치는 데 들어간 수선비 그리고 전기요금들을 일단은 새우깡 튀기는 기계 쪽으로 돈을 배부하는 거예요. 거기 들어간 걸로. 그 다음에 이제 새우깡에 배부하는 거거든요. 제품 원가로서. 그때 보조 부문의 원가를 주력 부문, 제조 부문으로 배부할 때 어떤 배부법을 쓰느냐가 직접 배부법, 상호 배분법, 또 단계 배분법도 있습니다. 일단 시험에 나온 거는 직접 배분법과 상호 배분법이거든요. 이 두 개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라는 걸 물어봅니다. 우리는 실제 문제 1번을, 원가 문제 1번을 풀이할 때는 단계 배분법까지 다 해볼 겁니다. 다음 회차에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상황일 때 직접 배부법, 단계 배부법, 상호 배분법을 다 적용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까지 우리 다 같이 연습할 겁니다. 자, 문제 2번은 전부 원가 계산과 변동 원가 계산을 비교해서 네가 알고 있니? 라는 걸 물어봅니다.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전부 원가 계산, 변동 원가 계산 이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원가 계산법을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제품의 단위 원가도 달라지고 그 해에 비용 처리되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당신이 알고 계십니까? 라는 거거든요. 요것도 뒤쪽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문제 3번은 일반적인 우리 제조기업, 우리가 크게 봤을 때 여러분 재무회계에서는 우리가 상기업을 가정합니다. 내가 직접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니고 물건을 사오죠. 재고자산을 매입합니다. 그래서 이윤을 붙여서 다른 회사에 파는 거예요. 소비자나 다른 회사에. 상기업을 가정하고 우리는 재무회계를 공부했습니다. 원가회계에서는 내가 직접 만드는 거죠. 제조하는 기업인 거예요. 농심이라면 새우깡을 만들고 삼성이라면 갤럭시라는 폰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제조기업이 이 제품의 원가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기본적인 흐름을 물어보는 게 문제 3번입니다.
됐죠? 마지막으로 문제 4번은 결합원가의 배부, 그리고 결합원가의 배부 그 후단계에서 추가적인 가공을 어떻게 하는지 마는지 어떻게 판단하는 게 효율적인 건지 합리적인 의사결정인지 네가 알고 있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결합원가의 배부는 우리가 공정이 여러 개가 있다고 해봐요. A 공정, B 공정이 있는데 A 공정과 B 공정에 공통으로 들어간 돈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A하고 B 공정이 나눠서 부담해야 될 거잖아요. 그때 어떤 기준으로 배부해야 할 것이냐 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냐라는 걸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배부받은 다음에 어떤 원가를 추가로 투입했을 때 우리 회사가 수익이 더 늘어난다. 그때 그런 결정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게 관리회계예요. 관리회계. 관리자가 결정을 하는 겁니다. 경영자가 어떤 관리적인 측면에서 그런 결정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라는 거를 결정합니다. 이번에 추가적으로 100원을 투자하면 우리 회사 수익이 120원 늘어나요. 그럼 어떻습니까? 해야겠죠. 선택해야겠죠. 플러스 20원이니까. 근데 만약에 비용이 100원이 들어갔는데 증가하는 수익이 90원밖에 없어요. 그럼 어때요? 10원이 손해니까 그런 선택은 하지 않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당신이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문제풀이를 바로 이어서 할까 하다가 짧게 짧게 영상을 최대한 심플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잠깐 쉬셨다가 이제 재무회계 문제 1번 금융자산 손실충당금 문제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